안녕하세요. 알기 쉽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머니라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서울 미분양 아파트 2편입니다. 지난 1편에 이어서 서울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미분양 아파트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정말 종잡을 수 없는 것이 요즘의 부동산 시장이 아닐까요? 거듭되는 미분양 사태와 8%에 육박하는 PF 대출이자 연체율을 보고 있자니 부동산 불황의 끝은 아직 멀리만 느껴지고 아파트 가격도 계속 하락할 듯 싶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각에서는요, 정부가 부동산 연착륙 대책을 내놓기도 하고 증권사들의 긍정적인 리포트들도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죠. 이런 걸 보면 또 반등이 진짜로 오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영원한 상승도 하락도 없다고는 하지만 정말 요즘같이 혼란스러운 시기도 없는 것 같죠. 하지만 부동산 시장의 불호황과 관계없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집을 알아보는 분들이 많고 더 좋은 집 또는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미약하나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서울시 미분양 아파트 두 번째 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서울 미분양 1편은요, 이 가격대가 너무 높지 않은 그런 미분양 단지를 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2편은 가격과는 상관이 없이 여러 가지 입지 조건이 좋은, 그래서 다소 가격대가 좀 있는 그런 곳들을 위주로 알아봤습니다. 이번 편도 1편과 마찬가지로 아파트의 위치, 세대수, 학군, 편의시설, 분양가, 장점, 단점, 그리고 개발 호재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단군 이래 최대 재개발이라 불리는 둔촌주공 재개발로 알려진 바로 그 아파트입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요, 2022년 11월 분양을 시작해서 25년 1월 입주 예정이고요. 수요가 가장 많은 25평과 34평은 사실상 완판된 상태인데요. 완판된 평수를 제외하고는 상대적으로 소형 평수인 14평, 18평, 그리고 22평 이렇게 3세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요, 11평부터 50평까지 다양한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 85개 동의 12,032세대의 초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대단지 아파트의 장단점은 지난 서울 미분양 아파트 1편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1편을 참고해주세요. 배정받는 학교는 성일초등학교로 도보로 15분 정도가 소요가 되지만 현재 재건축으로 인해 휴교 중인 둔촌초등학교와 위례초등학교가 다시 개교를 하게 되면 이 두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일명 초품아 아파트가 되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입니다. 자녀들을 키울 때는 초품아가 아주 아주 중요하죠. 또한 이 두 초등학교는 첫 서울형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선정이 돼서 초등학생 자녀들에게 보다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와 바로 근접한 위치에 동북중학교와 동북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이 외에도 한산중, 보성중, 보성고 등 반경 2km 이내에 무려 15개나 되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5호선 둔촌동역과 9호선 둔촌 오륜역이 맞닿아 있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9호선 중앙보훈역까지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중앙보훈병원은 도보로 3분, 대형마트도 도보로 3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주변 공원을 보면요, 보람공원과 일자산공원은 5분 내 거리에 있고요. 각종 공연 및 스포츠 경기가 많이 열리는 올림픽공원은요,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시세는 5억 2천에서 13억 2천으로 신성 둔촌 미소지움이 7억 5천에서 12억 5천, 둔촌 신동아 파밀리에가 7억 8천에서 12억 8천대임을 감안을 해보면 가격이 좀 더 비싸죠. 주변 시세 대비 비싼 것이 흠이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서 비합리적인 수준으로 비싸다는 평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현재는 이 대부분의 물량은 다 팔리고 소형 평수만 남아있는데요. 잔여 물량에 대해서는 2월 말에 무순위 청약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아파트도 둔촌동에 있는데요. 2022년 11월에 분양을 시작해서 2023년 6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단지 규모는 4개 동에 195세대로 11평부터 35평까지 있습니다. 학교는 선린초등학교를 배정받고요. 둔촌중, 둔촌고 등 초중고가 반경 200m 이내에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어요. 교통을 보면 9호선 중앙보훈병원역까지는 도보로 5분, 5호선 둔촌동역까지는 도보로 12분 정도 걸립니다. 병원도 상당히 가까운데요. 중앙보훈병원까지는 도보로 1분, 대형마트 두 곳 모두 2분, 둔촌공원 1분으로 입지면에서는 모자랄 것이 없이 아주 훌륭해 보이죠. 더샵파크 솔레유의 분양가는 7억 2천에서 17억 9천으로 주변에 위치한 둔촌현대 4차의 매매 가격이 6억에서 12억 5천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비싸죠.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러니까 비분양이 나지. 어디서 이런 걸 가져왔어. <laughs> 특히 앞서 말씀드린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비교가 많이 되는데요. 상대적으로 단지 규모가 작고 재건축 상징성에서 밀린다는 점, 그리고 비싼 가격, 이런 것 때문에 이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비해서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죠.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라는 그늘에 가려서 빛을 못 보는 것이 아닌가 싶기는 한데요. 보훈병원에서 고덕 강일지구를 연결하는 9호선 공사가 완료가 되면 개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 눈여겨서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가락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요, 4개 동에 179세대의 소단지 규모로요, 23평부터 40평대로 구성되어서 중형평수 위주예요. 그리고 2022년 10월 분양을 시작해서 2025년 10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가동초를 배정을 받고 가주초, 송파중, 보인중, 보인고 등 여러 학교가 도보 10분 거리 내에 있어요. 교통도 상당히 좋은데요. 5호선 개롱역과 3호선과 5호선이 만나는 오금역 사이 중앙에 있어서 두 역 모두 도보로 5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죠. 그 밖에도 이 경찰병원이 도보로 3분 거리에 있고요. 하나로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대형마트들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가 상당히 괜찮은 곳이죠. 그런데 여기도 장점만 있진 않겠죠. 가장 큰 단점은요, 미분양 아파트들의 일관된 공통점이기도 하죠. 주변 시세보다 비싸다는 것인데요. 더샵 송파루미스타는 제일 작은 평수인 24평이 16억 9천, 가장 큰 평수인 40평이 26억인데요. 주변 아파트인 가락현대가 12억, 그리고 래미안 파크플레이스가 13억 1천에서 17억 4천, 이런 가격을 좀 생각을 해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비싸네요. 그리고 아파트 명칭에 송파라는 이름이 붙어서 송파 중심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송파 외곽으로 가락동 생활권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와 함께 주변에 가락시장이 있어서 인프라 측면에서는 장점으로 볼 수도 있지만 교통 혼잡 같은 문제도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하긴 뭐 서울에 교통 혼잡이 없는 데가 있긴 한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교통체증이 더 극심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죠. 이런 이유 때문인지 일각에서는 같은 가격으로 상위급지를 가겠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그래도 오금역에서 하남시청역을 잇는 3호선 하남 연장 개발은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송파동에 위치해 있고요. 2022년 3월 분양을 시작해서 24년 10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33평과 40평 두 가지 평수만 있고 분양가는 평균 25억 전후입니다. 배정받는 학교는 중대 초등학교고요. 이 외에도 신가초, 석촌중, 가락중, 가락고, 잠실여고 등 다양한 학교가 반경 500m 이내에 있어요. 8호선 송파역까지 도보로 5분이 소요가 되고요. 이 밖에 경찰병원이 도보로 2분, 롯데마트 도보 3분, 그리고 이 단지 주변에 중소형 공원이 많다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양가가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가 12억에서 19억으로 20억 원이 되지가 않는데 잠실 더샵 루벤의 분양가는 25억 전후로 주변 시세에 비해서 상당히 가격이 높습니다. 여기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리고 잠실 더샵 루벤 또한 이름과는 좀 다르게 잠실 생활권보다는 가락동 생활권이 가까우니까요. 입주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꼼꼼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국민의 뜨거운 관심을 받던 둔촌주공 올림픽 파크 포레온 완판부터 정부의 부동산 연착륙 대책과 여러 가지 호재성 기사들까지 불황만 예상되던 부동산 시장에 새로운 물음표를 던지게 만드는 그런 사건들이 요즘 많은데요. 이런 것들이 시장의 흐름을 바꿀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한치 앞을 예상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지만 꾸준한 관심을 갖고 기회를 엿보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분양 아파트 영상들을 제작했습니다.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곧바로 양질의 영상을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